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911 카레라 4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6월식으로 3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4,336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911 카레라 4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